주차장 이용해 보셨어요?
네, 제주도 갈 때마다 이용해요.
아, 그래요?
공항은 너무 비싸서.
아, 얼굴이 미인이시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제주도 가서
네.
친구들한테
네.
커피 뺏어 먹는 방법을 내가 알려드릴까요?
커피 뺏어 먹는 방법이요?
네.
네, 알려주세요.
커피를 뺏어 먹는 방법을 알아.
네.
네. 이제 커피 마실 때.
네.
네.
안 속을 것 같은데?
진짜죠?
네.
아,
20개.
이봐요. 저 속았어요, 나한테.
왜요?
응.
두 번!
네.
안 속을 것 같은데?
진짜죠?
네.
아.
계란팡팡. 아니, 치즈팡팡. <laughs> 치즈팡팡. 계세요? <laughs> 저희가 제주도에서 되게 유명한 감귤 카페에 방금 들렀다 왔는데 귤 따기 체험을 결제하지 않으면 야외를 구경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당황스러워가지고 그냥 음료도 마시지 않고 그냥 나와서 바로 일단 숙소로 왔습니다. 숙소 너무 예뻐요. 저희는 2층인데 지금 사람이 없어서 1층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낚시 가는 중.
와, 야, 완전 장관이다. 저기 계속 놀고 있다, 애들.
<laughs> 끼셨는데요. 이거 혹시 목소리 들어가나요? 어머. 돌 이렇게 해서. 이제 저거는. 근데 나도 분위기라 생각했는데 그냥 술이 좋은 거였어. 그거는 분위기 아니야. 남자친구가 술을 안 좋아하니까. 안 되네.
유튜브예요, 저. 구독자 50명. <laughs> 구독해주세요. <laughs>
사무실에서는 절대 안 먹는다.
뭐라고?
사무실에서는 이거 절대 안 먹는다.
그 과자?
응.
아, 왜 안 하냐고.
좀 큰 식탁을 놓는다고 하고 아니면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지금 이 공간이 얼마나 큰가 모르겠네.
이럴 거면 넌 셀카 좀 해가지고 왔냐?
아니면 이거를 그냥 잘라버리더만 여기.
왜 돈 주고 샀냐고.
밥을 못 먹어서 검색도 하지 않고 길 가다가 와본 곳이에요. 와랑식탁. <gasps> 대박. 실질적 첫 끼.
핑크핑크. 드디어 고기 먹으러. 어? 멍멍이 있어. 안녕. 예뻐라.
와, 이거 먹어라. 언니 소주는 먹을 거야?
저는 소주만 먹겠습니다. 저희는 금고기 안 먹고 오겹살을 먹으러 왔어요. 짠짠짠.
그래서 그걸로 세게 싸워갖고 내가 술을 안 먹게 된.
세수하고 왔어요. 이제 자려고요. 오늘 하루 너무 고돼가지고 술도 한잔 했겠다. 이제 푹 자야죠. 안녕, 내일 봐요. 맹지씨, 여기는 어디죠?
큰엉.
뭐라고요? <laughs> 남원 큰엉 경승지입니다.
큰엉. 멋있네.
절경이고요. 장관입니다. 배고파. 맛있어?
근데 나오면서 먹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동백꽃 향기 완전 많이 나요. 완전 예뻐.
왜 이렇게 많이 없지? 이런 데 갈까? 이런 데?
응, 들어가 보자.
저쪽. 진짜 엄마.
어? 헉, 여기 꽃,
여기 꽃 많은데? 그지?
포토존 찾아다녀야 돼. 여기가 우리 방금 찍은 데야?
어.
아, 네, 찍어드릴게요.
비켜줄래? 잠깐 거기 좀 찍게? 거기 좀 찍게 비켜달라고.
정말 홀대당하는 중. 4,000원 내고 사진 잘 찍었다. <laughs> 4,000원 내고. 동백이가 많이 떨어졌어요.